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오늘 산행은 강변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산을 타려고 합니다.
우와, 버섯이 있습니다. 영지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버섯이라 너무 반갑습니다. 그럼 조심스럽게 가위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빛깔도 좋고 상태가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우와, 저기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가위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거는 나무에 바짝 붙어 있어 가지고 손으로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건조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우와, 여기 또 있습니다. 와, 제법 제법 쓸만한 게 있습니다. 아, 이거는 완전 썩습니다. 야,
멋집니다. 여기 편백나무 숲에서도 영지버섯을 만났습니다. 이것도 자연 건조가 잘 되어 있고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상태가 좋지 않아서 자연으로 돌려보냅니다.